30번 문제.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것은 얘 따로 얘 따로 하는 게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등호가 성립할 조건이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하나씩 전개를 해줍니다. X 사라지고 4가 남겠지. Y분의 6x가 되겠지. 요건 x분의 6y가 되고 여기는 9가 되겠네. 이거의 최소값 구하라는 얘기야. 그럼 9하고 4 더하면 13이지. 그리고 남는 게 y분의 6x 더하기 x분의 6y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거의 최소값은 얘는 변하지 않으니까 이거의 최소값만 따로 구해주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얘 최소값은 이걸 a, b라고 보면 2 루트 얘하고 얘를 곱하는 거야. 근데 곱하면 어떻게 되겠어? 36이 남겠지? Y분의 6x, x분의 6y니까 xx, yy 사라져. 그래서 요거는 요만큼의 최소값은 6, 6에 36, 6, 2, 12가 되겠네. 그지? 그러므로 13 더하기 얘 최소값은 12니까 이 전체 최소값은 얼마다? 25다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